음, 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었어. 그게 아니었어. 내 마음의 지수는 항상 기도 제목이었지. 이번엔 다를 거야. 이번에는 꼭 하나님, 이번에는 꼭 지수에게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길 원해요. 전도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해주세요. 여보세요?
어, 은성아. 아, 걱정하지 마. 아, 잘 될 거야. 우리 함께 기도했잖아. 이번에는 꼭 지수를 전도하는 일, 우리 성공할 수 있을 거야.
명화가 이거 지수 좋아할 것 같지 않아?
어. 야, 그러게. 난 이걸 생각했는데 이게 진짜 화려하고 번쩍거리는 게 지수 마음에 꼭 들 것 같아.
지수한테 주러 가볼까?
그래, 가자. 어, 지수야, 안녕.
야, 지수야, 뭐야, 주고 있냐?
야, 잘 지냈어? 야, 아니 늘 열심히 살아가는 네 모습 너무 멋있어서 오늘 생각나서 찾아왔어.
아니, 야, 이게 누가 꽃이야?
야, 야, 진짜 모르겠다.
이거 왜 이렇게 예뻐?
야, 그리고 이거 선물! 널 위해 준비한 선물이야. 받아, 받아, 받아.
이번 주 우리 함께해요.
기도로 무릎 꿇고 손으로 작은 선물을 준비해요.
그리고 마음을 담아 진심 어린 칭찬을 건네보세요.
무릎
손, 그리고
마음, 그리고
사랑해요.
사랑이에요.